세상은 두 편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풍요로운 쪽과 궁핍한 쪽. 그 둘 사이에는 선발 절차가 있습니다. 넷플릭스 미드 추천, 오늘은 넷플릭스 최초 브라질 드라마 삼 퍼센트입니다.
três por cento.
이십 세가 되면 모든 사람은 한 번의 기회를 얻습니다.
Apenas três por cento de vocês serão um seleto grupo de heróis a caminho do Mar Alto.
궁핍한 이십 년의 삶, 이제 그들이 풍요의 땅 외해로 가는 유일한 방법, 절차에 참여하러 갑니다.
Onde ninguém é injustiçado.
외해는 설립자 부부가 만든 완벽한 세계를 말합니다.
Esse processo garante que só os melhores desfrutem do Mar Alto.
절차는 모두에게 절실하지만 누구에게나 허락되지 않습니다.
Aconteça o que acontecer, você merece.
이들 중 단 삼 퍼센트만이 외해로 가는 주인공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등장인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요. 먼저 에제키에우가 있습니다. 이 에제키에우는 절차를 관리하는 총책임자로 나오게 되는데요. 어, 백네 번째 절차가 시작되면서 외해에서 에제키에우에 대한, 어, 이 절차 감독이 좀 부실한 거 아니냐, 잘못된 거 아니냐 하는 이런 불만과 감시가 시작이 되고요. 또 내에서는 절차에 반대하는 세력, 데이라는 세력이 있습니다. 이 세력이 백네 번째 절차에 참여해서 이 절차를 망가뜨리려 하고 있다라는 정보를 입수하게 됩니다. 바깥으로나 안으로나 이곳저곳에서 감시와 공격을 당하고 있는 에제키에우는 과연 이번 절차를 성공적으로 마무리시킬 수 있을까요?
Chantagem, ela tá me chantageando. Sabe qualquer mais ameaça? É melhor não. Cento escolhido. Você já encontraram o culpado? Ela está sendo presa.
성한 몸으로도 힘든 절차 통과를 휠체어를 타고 참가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페르난두입니다. 내에서 목사 일을 하는 아버지 밑에서 자란 페르난두는 아버지에게 외만이 진리요 길이요 생명이란 이야기를 들으며 자라납니다. 이 지긋지긋한 내해의 삶을 끊고 외해로 가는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페르난도의 절차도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미셸리입니다. 이 미셸리는, 어, 정육면체 시험에서 페르난도의 도움으로 극적으로 생존하게 됩니다. 어, 절차가 거듭되면서 이 미셸리와 페르난도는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사랑에 또 빠지게 되는데요. 어떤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긴가민가한 그런 사람인데요. 절차에 참여하게 된 이후부터 절차를 통해 그녀가 이루고 싶은 게 무엇인지 회가 거듭될수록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과연 미셸리는 절차를 통과할 수 있을지 삼 퍼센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아나인데요. 이 주아나는, 이 주아나는 다른 주인공들과 섞이는 일이 거의 없는데요. 그 이유인즉슨 주아나가 고아로 자라났고 내에서도 스스로의 힘으로 모든 것을 이겨내면서 스무 살 절차까지 참여하게 된 사람입니다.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는 것도 싫어하고 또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는 것도 어색해합니다.
Essa etapa avalia a lógica espacial, raciocínio geométrico e a coordenação básica.
Todo mundo aqui pra passar. E todo mundo vai fazer o que for preciso pra passar.
네, 다음은 하파에우인데요. 이 하파에우가 제가 이 삼 퍼센트에서 가장 좀 좋아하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왠지 좀 정이 가고요. 또 때론 굉장히 인간적이고 그러면서 충분히 능력 있는 그런 자질을 가진 캐릭터인데요. 정육면체 시험이 어, 많이 나옵니다. 이 정육면체 시험에서 하파에우는 옆 사람의 옆 사람의 떨어질 뻔한 하파에우가 옆 사람의 정육면체를 훔쳐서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 일을 계기로 해서 절차에 참여하는 모든 참가자들에게 하파에우는 비난과 또 공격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어, 이 삼 퍼센트는요, 사실 넷플릭스 최초 브라질 드라마이기 때문에 이 영어, 이 미드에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조금 사운드상으로 어색할 수가 있습니다. 집중이 조금 안 될 수도 있는데요. 어, 그것을 이길 수 있을 만큼의 참신한 컨셉, 구십칠 퍼센트는 굉장히 극빈한 빈곤의 삶을 살고 단 삼 퍼센트만이 선택된 풍요의 땅에서 삶을 즐길 수 있는 것. 그리고 기회는 단 한 번밖에 없다는 사실. 바로 이것이 삼 퍼센트의 매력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뭐 또 선정성, 뭐 유해성, 뭐 이런 거가 이제 뜨잖아요. 다 상타치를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